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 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갈라디아 말씀을 통하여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교회 역사상 이 갈등이 있었던 교회, 분열이 있었던 교회가 회복되는 이 과정은 어떤 통로를 통해서 되어질까요? 오늘날 한국교회, 특히 현대교회들이 분열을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가장 큰 원인은 이단입니다. 이단. 이단들이 정통교회에 침입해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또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치유됐다, 교회가 잘 하나 됐다, 이런 교회들이 가끔씩 등장하는데, 그런 교회들을 연구해 보면 하나같이 성령님의 역사에 순종했다. 특별히 오늘 본문 갈라디아에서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의 권면에 순종했다고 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령님의 역사에 순종하는 것은 어떤 방법일까요? 분열이 있었던 교회들이 다시금 하나 되어서 가장 위대한 교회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을 듣고 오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갈라디아 교회는 유랑 유대인 그리스도인 설교자들이 와서 바울이 가르쳤던 오직 믿음, 이신득의의 신앙을 율법주의로 흔들어 놓았습니다. 몸에다가 할례를 받아야 된다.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또한 정결법을 행해야 된다. 이러한 것들이 구원의 요소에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유대인이 되라고, 유대인이 돼야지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하면서 갈라디아 교인들을 분열시켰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갈라디아 교회가 이제 하나 되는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어, 시험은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시험이 뭐 꼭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오는 것도 아닙니다. 목회자에게도 오고요. 또 평신도 중직자들에게도 오고, 또 교회를 막 나오는 형제자매들에게도 시험은 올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든지 시험이 오는데 우리가 그런 시험을 당하는 사람을 교정하려면, 바른 태도로 어 이제 바꾸려면 물론 진리를 알려줘야 되죠. 그런데 그 갈등의 과정, 분열의 과정에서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됩니다. 서로. 그러다 보면 아주 이 진리를 알지만 또 진리를 배웠지만 또 다시금 진리를 돌아왔지만 그 감정들이, 상한 심령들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온유한 심령을 발휘해야 됩니다. 나도 시험에 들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험에서 막 벗어난 또 진리로 돌아온 그 사람, 그 사람으로 인하여 과거에 감정에 휘말렸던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 온유한 심령으로 그를 권면하고 또 나 자신도 되돌아봐야만 하겠습니다. 나도 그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항상. 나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서로 어, 짐을 지라. 어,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래서 그의 아픔과 고통도 내 아픔과 고통인 것처럼 생각하고요. 그가 어려움이 있을 때 또한 도와줘야 되고, 또한 교회에 남도록 해야 되고, 그가 다시금 이 교회에서 정상적으로 또 온전한 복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나도 또 바로 서야 돼요. 나도. 나도 언제든지 이 시험에 들 수 있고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자 자기의 일을 살피라. 사 절입니다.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그러니까 스스로 온전히 서는 자, 아, 나는 잘 서 있어. 나는 복음 안에 있어. 나는 어, 온유한 심령, 성령 충만의 열매를 맺고 있어. 그래서 스스로 담대하게 설 줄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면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다. 그래서 교회 안에 스스로 신앙을 세우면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정통 진리 안에서 서가는 사람들이 늘어야 됩니다. 교회가 시끄럽고 분열에 빠지고 이런 또 이단들의 침투에 무능력하게 대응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뭐냐면 복음에 깊이 서 있는 사람들이 없어서 그래요. 사람들은 많이 있다고 그래서 그게 복음에 잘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이단이 들어와서 그 교회를 얼마든지 파괴할 수 있고 혼란에 빠뜨릴 수가 있겠습니다. 육 절에 보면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연하죠. 우리가 진리를 가르치는 거, 이 세상에 그 수학이나 뭐 과학이나 이 세상의 학문 가르치는 사람하고도 선생님하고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당연한데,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가르치는 이 목사와 또 목회자 또 전도사님들하고 좋은 관계를 맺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어 정말 축복의 말씀, 또 그래야지만 서로 꺼리끼림이 없고요. 그래야지만 서로가 좋은 관계를 맺습니다. 사도 바울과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잠시나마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구원의 교리가 흩어져서 많은 사람들은 어, 이상한 이 할례주의자들의 교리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나하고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되겠구나. 저런 이단들 또 이 침투한 가짜들과 좋은 관계를 맺기 시작하면 진리가 전파되지가 않고요. 진리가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제대로 가르치는 사람하고 제대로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기는 밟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너가 육으로 심느냐? 그럼 육을 거둘 것이다. 네가 영으로 심느냐? 그럼 영으로 거둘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심느냐? 그럼 하나님 나라를 거둘 것이다. 오늘날 현대교회가 너무나 육적인 것들이 많아요. 그냥 인간관계하러 교회로 오는 거죠. 사람이 그러면 썩어질 것밖에 거둘 게 없어요. 영원한 것, 하나님 나라의 것, 우리가 진리를 향해서 가는 것, 이웃 사랑하고요, 선교를 하고요, 교회를 섬기고요, 많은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특별히 나하고 알지 못해도 열심히 돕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게 바로 영적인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팔 절에 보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할렐루야. 맞죠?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며 살아가는 이유 중에 이 땅에서 거둘 게 있습니다. 물론 자녀를 잘 가르치고 뭐 돈을 많이 벌고 뭐 이 땅에서 거두죠. 근데 그 결과물들을 사실은 성령의 일, 하나님의 일과 연관시켜야 됩니다. 돈을 벌어야 돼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또 열심히 벌어서 교회를 섬기고 어, 선교지에 섬기고 또 하나님 나라에 섬기고 이웃을 돕고, 그러면 영적인 것까지, 육적인 것에서 영적인 것으로 나아갈 수 있는, 땅의 것에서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는 어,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구 절에 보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그렇죠. 우리가 당장 눈에 보이면 누가 안 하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영적인 것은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요. 어느 때는 아, 이거 도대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나라 섬기는데 왜 아무런 결과가 없지? 예, 결과가 없을 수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 나라에서 열매가 맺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에서 아무리 찾아도 영적인 게 열매 안 맺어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뭐 선을 베푼다고 그 사람이 당장 어휴 고맙습니다 하나요? 그 사람 떠나가 버려요. 몰라요. 의외로 내가 아는 사람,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 아 뭐 다음 주에라도 어휴 고마워요 이렇게 도와줘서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먼 사람이나 아는 사람이나 모르는 사람이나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를 돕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쩔 때는 마음이 상하면서까지 참고 인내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십 절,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렇죠. 바로 옆에 있는 사람도 사, 사랑하지 못하는데 뭘 어떻게 멀리 있는 사람 생각합, 사랑합니까? 내 가족도 사랑하지 못하는데 누구를 사랑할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내게 맡겨준 범위, 최소한 내 교회, 내 가정, 내 친척, 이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사랑해야 돼요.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그들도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고요. 그들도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게 되고, 그들도 이제 새로운 영안이 열려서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멀리 있는 사람, 멀리 있는 뭐, 어, 그 이웃 무시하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의 기본의 마음판이죠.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씨앗들을 이 땅에 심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는 천국의 삶을 이 땅에서부터 살아가는 거예요. 천국을 이 땅에서부터 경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단, 또 구원, 또 그 이후의 삶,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귀한 윤리적인 실천을 꼭 이 땅에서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샬롬.